All the songs you were tired of 20 years ago. Flashback FM.
Flashback FM.
This is Flashback. Push it to the limit, people.
Push it to the limit. Walk along the razor's edge. But don't look down, just keep your head or you'll be finished.
캐나 오늘은 또 새로운 이렇게 무기모형 리뷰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또 네이버 블로거분인 데민안님께서 이렇게 저에게 유튜브 구독자 1000명 기념 선물로 주신 바로 이 마이크로 UZI 기관단총 모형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일단 이 마이크로 UZI 같은 경우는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왜 제가 이걸 차량 안에서 찍냐, 이 마이크로 UZI 기관단총은 실제로도 차량 안에서 드라이브 하면서 총을 발사할 수 있는 이 기능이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어요. 실제로도 이 마이크로 UZI 기관단총은 실제로도 드라이브 하면서 총을 발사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그런 기관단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로 UZI 기관단총은 실제로도 그러한 기능이 가능해서 이렇게 또 차량 안에서 비디오를 찍게 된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마이크로 우지의 장점을 최대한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차량 안에서 오늘은 좀 특별한 비디오를 찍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한번 박스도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자, 일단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개봉을 해보시면 이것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제원표도 있는데 제원표를 자세하게 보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원표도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면 제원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 중량은 3.7kg에 그리고 개발 연도는 1954년, 그리고 총열 길이는 260mm에다가 그리고 구경은 9mm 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지도 이렇게 파생 버전이 두 가지가 마련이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한번 메인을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한번 보시면 이렇게 탄창하고 지금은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이렇게 탄창하고 이렇게 총기 모형이 분리가 되어 있지만 일단 이 비디오 촬영 앞서 일단 안전을 위해서 탄환을 따로 장전을 안 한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오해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 건데요. 일단 안전을 위해서 탄환을 일부러 장전을 안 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이 모델은 일반 수동 버전이 아니라, 자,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한번 보시면 이렇게 건전지를 넣을 수 있어요. 전동건 모델답게 이렇게 건전지 탑재도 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전동건 모델답게 이렇게 건전지도 탑재가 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간단하게 한번 디자인적인 요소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모델은 기관단총 모델이라 상당히 좀 일반적인 기관총 모델에 비해서 상당히 사이즈가 작아요. 왜냐, 기관단총 특성상 상당히 사이즈가 작게 되어 있는데요. 그것도 어찌 보면 이 마이크로 우지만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여기 탄화의 작동 모드가 되어 있어요. 여기 쪽 F는 작동이 되는 모드고 S 같은 경우는 일단 탄화를 못하게 막아놓는 모드입니다. 일단 모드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S는 탄환을 발사 못하게 잠금 모드로 되어 있고, F는 발사할 수 있는 발사 모드로 재현이 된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마이크로 UZI 기관단총은 원래 실제로도 개머리판이 장착된 버전도 있어요. 물론 개머리판이 장착된 버전도 있지만 저는 일부러 개머리판 없는 버전을 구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추가로도 개머리판이 있는 버전도 마련이 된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방아쇠 디테일도 훌륭하죠. 이런 방아쇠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탄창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런 총구 디테일도 깔끔히 재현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이 발사 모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한번 보시면 드라이브 하면서 이렇게 발사할 수 있는 기능, 일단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 발사가 실제로도 가능합니다. 왜냐? 실제로도 이 기능이 가능한데요. 일단 게임에서도 보셨다시피 실제로 이 기능이, 일단 게임에서도 보셨다시피 실제로도 이 기능이 가능합니다. 한번 딱 두 번만 보여드리고 마무리 짓게요. 자, 이렇게. 자, 일단 이 기능이 가능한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한번 마이크로 UZI 일단 짤막하게 한번 토탈 평가 시작해 볼게요. 솔직히 저도 이런 거 처음 해봐서 좀 긴장이 많이 되긴 합니다. 솔직히 처음이라서 좀 긴장이 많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좀 구독자님 취향을 좀 어느 정도 좀 수용하기 위해서 일부러 좀 이렇게 좀 어렵게 알아봤어요. 그래서 저도 어렵게 알아본 결과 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분위기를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일단 분위기를 맞춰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솔직히 저도 이 마이크로 UZI 기관단총을 한번 처음으로 맛깔나게 리뷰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걸 만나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이런 디테일적인 요소가 그 게임에 나왔던 거와 똑같이 재현해 주었습니다. 게임에 나왔던 디테일적인 요소도 잘 살려줬고, 총구나 방아쇠 등 전반적인 디테일이 깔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마이크로 UZI 기관단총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 이 마이크로 UZI 기관단총 모형을 저에게 선물해주신 데민아님께 감사드리며 다음번에도 재미난 다이캐스트 비디오나 매장 방문 후기 그리고 밀리터리 시리즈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겜바.